이번 강창일, 이번 강창일.
네, 제주의 땅 장하나 후보와 김재현 부대변인 같이 향해서 연단으로 오르고 계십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검증된 후보 강창일 후보와 함께 한명숙 후보를 다시 한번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호 이 번 강창일 후보를 여러분의 뜨거운 열정과 여러분의 뜨거운 함성으로 큰 소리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강창일! 강창일!
우리 참 친누님 같은 민주통합당의 한명숙 대표님께서 내일 국가 공권력에 의해서 억울하게 돌아가신 분들을 추모하기 위해서 제주를 찾아주셨습니다. 제주도 오자마자 제일 먼저 들린 곳이 서민, 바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이 오일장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이, 삼 일 전에 새누리당 위원장이라는 분이 제주도에 딱 십 분 머물고서 사삼 추모 기간임에도 불구하고 한마디 사삼이 언급하지 않고 사삼 평원 십 분이면 가는데 한 번 들리지 않고, 그리고 고작 한 말이 뭐냐? 해군기지 예정대로 건설돼야 된다. 국가 안보 논리를 가지고 한마디 하고 떠났습니다. 여러분들의 자존심과 여러분들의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낡은 정치, 구태 정치 그만두게 해주십시오.
제주도민 여러분, 한명숙 제주의 명예도민입니다. 제주를 찾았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제주도를 특별자치구로 만드는데 제가 총리 때 그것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주특별자치구 문을 여는 날 제가 제주도에서 그것을 축사를 했습니다. 여러분, 그 공로로 저는 제주도민증을 받았습니다. 오늘 제주를 찾은 것은 그동안 우리 제주도의 세 지역구 강창일, 김우남, 김재윤 의원 여러분들께서 지지해 주셔서 그동안 제주도를 발전시키는데 기여를 하게 해주신 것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께서 힘을 보태주시지 않으셨다면 아마 이 세 분이 민주통합당에서 제주도를 특별자치구로 만들고 제주도를 변화시키고 제주도를 새로운 희망의 도시로 만들 수 없었을 것입니다. 좋은 기회를 주신 것 다시 한번 머리 숙여 감사드립니다. 새누리당 이명박 정권 사 년, 여러분 참으로 힘드셨죠? 고통이 크셨을 것입니다. 이명박 정부 사 년은, 박근혜 위원장 새누리당 정권은 일 퍼센트의 부자들에게만 오 년 동안 백조 원에 가까운 세금을 감세해줬습니다. 왕창 깎아줬습니다. 그리고 재벌 기업에게 규제를 풀어주고 재벌 기업에게 특혜를 주었습니다. 그러나 구십구 퍼센트의 중산층과 서민들의 삶은 완전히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서민으로서 살기가 얼마나 힘든지 민주통합당의 대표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강창일 후보, 김우남 후보는 서민의 편에서, 약자의 편에서, 소외된 사람들의 편에서 일해왔습니다. 얼마 전까지 여러분께서 어떤 나라에 사셨는지 몰랐을 것입니다. 며칠 전부터 이명박 정부가 아무 죄도 없는 민간인들의 뒤를 뒷조사하면서 사생활을 파헤치고 미행을 하고 그리고 전화를 도청하고 하면서 정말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있어서는 안 될 일을 했습니다. 이것이 공포정치였습니다. 이 정부에 잘못 보이면, 비판하는 말을 하면 잡아 가두고 조사하고 민간인도 뒷조사했습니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도 다 민간인이고 저도 우리 강창일 후보도 또 김우남 후보도 다 민간인입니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 모두가 앞으로 이명박 정부 하에서 사찰을 당할 수 있다는 것인데 여러분 그런 나라에서 살고 싶습니까? 이렇게 대한민국을 엉망진창으로 만들고 민주주의가 무너지게 만든 이명박 정권, 여러분 사일일 총선에서 심판해야 됩니다. 이제 구 일 남았습니다. 구 일 동안 여러분께서 곰곰이 생각하셔서 누가 서민 경제를 살릴 사람인지, 누가 민주주의를 되찾을 사람인지, 강정마을 구럼비 폭파, 군사작전 하듯이 제주도민들의 의사를 무시하고 짓밟고 강행하는 이명박 정부를 다시 힘을 실어줘야 될지 바꿔야 될지 선택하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사일일 총선은 이명박 정권에서 박근혜로 이어지는 과거 세력의 연장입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기호 이 번 강창일 후보와 김우남 후보를 선택해 주신다면 제주를 새로운 변화의 시대를 만들 희망의 미래의 도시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새누리당으로 간판 바꾼다고 속이 바뀐 것이 아닙니다. 파란 옷에서 빨간 옷으로 바꿔 입는다고 속살이 바뀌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강창일 후보, 기, 김우남 후보 십구 대 국회로 다시 보내주시면 이분들과 손잡고 민주통합당 대표로서 약속하겠습니다. 민주통합당이 온 힘을 다해서 정권 교체해서 제주의 신공항 반드시 만들어내겠습니다. 여러분, 민주통합당은 중산층과 서민을 위한 당입니다. 새누리당과 이명박 정권은 일 퍼센트의 특권층을 위해서 일하는 당입니다. 정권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번에 잘못돼서 새누리당의 후보에게 여러분이 힘을 주시면 서민들의 경제는 제주도에서도 절망입니다. 민생경제 살아날 수 없습니다. 다시 일 퍼센트의 잘 사는 사람들을 위한 잔치가 벌어질 것입니다. 여기 청년들 있으시죠? 청년들 이번에 꼭 투표하십시오. 강창일 후보와 김우남 후보와 김재윤 후보와 함께 손잡고 십구 대 국회에 들어가면 제일 호 법안으로 반값 등록금 법안을 만들어서 우리 청년들에게 희망을 주겠습니다. 여기 어르신들 참 많이 계시는데요. 우리 어르신들께서 요번에 꼭 투표하십시오. 어르신들 투표하시면 제가 총리 때 만들었던 기초노령연금, 새누리당에서는 기초노령연금 추가 재정도 세우지 않았습니다. 민주통합당에서는 우리 김우남 후보와 강창일, 김재윤 후보와 같이 해서 기초노령연금 일 년에 일 퍼센트씩 올려서 지금 구만 원 드리던 거 두 배로 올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장바구니 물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생활비를 반값 생활비로 만들겠습니다. 아이들의 성적표와 월급 봉투만 안 오르고 모든 것이 올랐습니다. 이번에 두 번 속으면 안 됩니다. 두 번 속으면 안 돼요. 사 년 전에 박근혜 위원장의 줄푸세 공약, 줄이 뭡니까? 부자들 세금 줄여준다는 뜻이고 푸는 뭡니까? 재벌들의 규제를 풀어준다는 것입니다. 그 공약과 이명박 대통령의 칠사칠 공약으로 사 년 동안 우리의 생활을, 우리의 민생을 이렇게 엉망진창으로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제 두 번 속지 맙시다. 민주통합당 기호 이 번 강창일 후보, 저의 동지입니다. 우리의 농업 전문가, 제주도의 농업 감귤 농사 다시 살려낼 우리 김우남 후보, 여러분 십구 대 국회에도 반드시 국회로 보내주십시오. 그러면 우리 손잡고 다 함께 서민경제 살려내고 복지도시 만들고 제주 신공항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큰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 내일이 어떤 날입니까? 사삼이죠. 네, 사삼입니다. 사삼을 명예회복시키고 정부 차원에서 사과한 사람이 누굽니까? 노무현 대통령이십니다. 노무현 대통령께서 대통령으로서는 처음 제주를 찾아서 사과를 했습니다. 저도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사과를 드립니다. 이 사삼을 완전히 해결해서 제주도의 명예를 회복하고 유족들의 명예를 회복하는 것이 대한민국의 명예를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일 사삼 위령제에 저는 참석하겠습니다. 참석해서 민주통합당이 제주도의 사삼을 완결 지으려고 왔다는 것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제주 신공항과 사삼의 해결을 위해서 민주통합당은 강창일 후보와 김우남 후보와 함께 십구 대 국회에서 다시 한번 더 큰 더 나은 제주, 명예로운 제주를 지키기 위해서, 제주의 자존심을 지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지원하고 있는 힘을 다해 여러분들을 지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민 여러분, 할머니 장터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도민 여러분, 길을 좀 열어주십시오. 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우리 한명숙 대표께서 제가 더 이상 말씀을 드리지 않더라도 이명박 정부 사 년 동안 그 지금 안에 포토라인을 마련해뒀습니다. 길을 좀 열어주십시오. 국정에서 국정을 방탄하는 정부의 거짓말쟁이 정권, 마스터들의 파탄내고 저주.